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고지마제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오늘 또 대박 물건이 떴어요. 엄청난 대박 물건이 떴는데, 와, 이거는 진짜 우리 경매하면서 이런 물건은 진짜 볼까 말까 한 정도인데, 일반 주거용 물건에서. 자, 어떤 물건인지 한번 볼게요. 동부법원에서 오늘 진행을 했고요. 송파구 마천동에 있는 금호 어울림 일 차 아파트예요. 이게 사십 평짜리거든요. 사십 평짜리에 칠 층인데, 위치, 위치도 괜찮고 뭐 층수도 괜찮아요. 층수도 칠 층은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상태인데 십이억 감정가입니다. 십이억 감정가에서 어, 진행을 했었고 최저가가 칠 점 구억까지 떨어졌었어요. 칠 점 구억까지 떨어졌었는데 어, 낙찰은 팔 점 구억에 낙찰이 됐습니다. 야, 네 명밖에 안 들어왔어요. 대단하죠? 예, 이게 실제 뭐 감정가는 조금 높게 잡혀있는, 에, 수준이에요. 왜냐면 현재 이게 그 감정평가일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이죠. 시월 이십오일, 이십오일로 되어 있는데 이때 당시면은 시세 자체가 상당히 높았을 때예요. 지금 호가가, 호가 자체가 가장 낮은 게 십일억 칠천이네요. 칠천이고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, 왜냐면 이게 평수가 크고 세대수가 좀 작다 보니까 아마 실거래가 많이 안 일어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많이 없다고 보이지고, 현재 낮은 거에 호가 쪽으로 봤을 때는 십일억 칠천이 호가다. 십일억 칠천이 호가인데 현재, 어, 팔 점 구억에 낙찰이 됐다. 야, 대단하죠. 거진 뭐 삼억 정도, 어, 삼억 정도는 싸게 낙찰이 받았던 이 점 팔억 정도 싸게 낙찰을 받은, 예, 그런 물건이 되겠어요. 진짜 이렇게, 어, 터지는 경우가 빵빵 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 한번 드렸지만은 여러분들도 이 실거주나 아마 실거주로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일, 일 주택자이신 분들은 지금 이맘때 갈아타기를 하셔야 돼요. 지금 이맘때 갈아타기를 하셔야지 점프 점프 하면서 계속 뭐 삼억짜리 낙찰 받았다가 삼억에서 오억 갈아타시고 오억에서 칠억 갈아타시고 칠억에서 십억짜리 갈아타시고 십억에서 이제 십이억, 십삼억짜리 낙-, 갈아타시고 이렇게 하셔야지, 어, 자, 어, 현재 비과세로서 가장 많이 이용을 하면서 이 년마다 이렇게 옮겨 타시는 거죠. 그렇게 하면서 실거주로 노려보시는 게 가장, 에, 돈을 모으시기에 가장 빠릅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계산을 해보면은 최소한 십 년, 에, 한 오 년 동안에 십억 정도는 모으실 수 있어요. 충분히. 한 육, 육, 여섯 번, 여섯 번에, 어, 육 년 동안에 한 세 번 이상만 갈아타시면은 십억도 충분히 가능한 수준이 될 수 있으니까 꼭 비과세에 대한 혜택을 많이 누리셔가지고, 어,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매를 접근해 보시고, 이게 일반 매매에선 힘들어요. 일반 매매에서 이런 물건들 잘 낙찰, 잘 싸게 얘기를 잘해봐야 십일억에 싸, 사면은 상당히 뭐 싸게 받는 건데, 경매를 샀으면 구억 정도도 가능한 낙찰가잖아요. 그죠? 이억 정도는 충분히 뭐 싸게 살 수 있는 부분이니까, 어, 일반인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경매는 그냥 쉽게 뭐 찔러 보, 보시듯이 계속 계속 입찰 한번 해보시면 좋은 결과 가질 수 있으니까요. 어, 꼭 한번 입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낙찰 받으신 분, 예, 정말 축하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